한때 찬란했던 백제. 삼국 중에서도 가장 국제적인 문화를 꽃피웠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죠. 백제를 이끌던 8대 성씨, 사씨, 연씨, 협씨, 해씨, 진씨, 국씨, 목씨, 한씨가 지금의 한국 성씨에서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왜일까요? 백제 멸망의 순간은 660년 사비성이 무너진 그날로 돌아가야 합니다. 당나라와 신라 연합군의 공격 앞에 백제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 중심에 있던 8대 성씨는 대부분 왕족이나 귀족, 지도자 계급이었습니다. 문제는 백제가 망한 뒤 이들이 단순히 패배자가 아니라 철저한 숙청 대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당과 신라는 백제의 부흥을 막기 위해 주요 성씨를 중심으로 한 토착 세력을 조직적으로 제거하거나 귀양 보냈고 심지어 해외로 망명하는 일도 있었지요. 일본 서기에는 백제 유민들이 집단으로 일본에 건너가 기술자, 학자, 승려로 활동한 기록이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특히 진씨, 해씨, 사씨 같은 성씨는 일본 고문서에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또 하나의 비극은 강제 개명입니다. 신라는 백제 유민들에게 신라식 성을 강요했습니다. 귀족은 몰락했고 성씨는 바뀌거나 사라졌습니다. 국씨, 목씨, 협씨와 같은 성은 신라의 성씨 체계와도 맞지 않아 자연스럽게 흡수되거나 도태되었지요. 결국 백제 8대 성씨는 역사 속으로 흩어졌습니다. 일본, 중국, 동남아까지 그 흔적은 퍼져 있지만 지금의 한반도에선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백제의 흔적은 무덤 속에, 고문서 속에, 그리고 기억 속에만 남은 셈이죠. 그들은 졌지만 사라지지 않았다. 백제 8대 성씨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